런닝맨의 글로벌 프로젝트는 매주 다양한 레이스를 통해 선정된 꼴찌 멤버가 해외의 아찔한 관광지로 벌칙을 떠나는 것으로, 지난 칠월 국민추천 프로젝트 일 퍼센트의 어떤 곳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바 있다. 그간 촬영 준비로 늦어진 이광수와 전소민의 ‘인도네시아-수동 목재 케이블카’, 하하와 양세찬의 ‘미국-자이언트 캐니언 스윙’ 벌칙 촬영이 오는 구월로 확정된 가운데 새로 시작된 ‘쌓이고 프로젝트 반반 투어'는 멤버 추천 해외여행지 팔 곳과 제작진 추천 해외여행지 여덟 곳, 즉 반반을 두고 대결을 펼치는 것으로 멤버들이 승리하면 멤버 추천 여행지가, 제작진이 승리하면 제작진 추천 여행지가 최종 여행 후보지로 선정된다. 그동안 벌칙 여행지를 두고 한이 많았던 멤버들은 직접 여행지를 추천하라는 소식에 그동안 꿈에 그렸던 장소들을 추천, 세계에 이런 곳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름답고 이색적인 명소들을 찾아내 제작진을 놀라게 했다. 한편 제작진 추천 여행지는 지난 프로젝트에서 제외되었던 벌칙 여행지들을 총망라한 것으로, 이를 본 멤버들은 또 한 번 경악을 금치 못했다. 이에 하하는 그래서 쌓이고 프로젝트냐며, 전소민은 싸이코 프로젝트 아니냐며 불만을 표출해 웃음을 자아냈다. 탄성과 경악을 동시에 불러일으킨 쌓이고 프로젝트의 여행지는 오는 이십칠일 일요일 오후 네 시 오십 분 에스비에스 런닝맨에서 확인할 수 있다. 최지수 기자.